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5일 새벽 영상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 사무엘상 24장 1절로부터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울을 살려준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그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깨닫기 위해서 엔게디가 어딘지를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울 왕이 살았던 곳은 기브아였는데요. 기브아는 예루살렘보다 약간 북쪽에 있었습니다. 그래 많이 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피한 것인데, 말하자면 그 기브아의 사울을 피해서 달아나는 중에 조금 남쪽에 놉 땅으로 왔고요. 이 놉 땅은 기브아와 예루살렘의 중간쯤 되는 지점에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 놉 땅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았었는데, 이 아히멜렉은 그 사무엘의 선생님이었던 제사장 엘리의 증손이고요. 그래서 그 상황을 보면 실로에 있었던 그 엘리와 제사장들이 옮겨서 제사장 성읍이, 실로에 있었던 제사장 성읍이 놉으로 옮겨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나중에 사울이 이 일을 알고 나서 제사장 85명을 죽이고, 뿐만 아니라 그 놉 성읍의 남녀노소와 양과 염소를 죽이는, 말하자면 그 성을 진멸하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 여호와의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했으니까 결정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벗어났고 진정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이죠. 이제는 악한 권력을 쥔 왕일 뿐인 그런 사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아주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사무엘상 21장, 우리가 이렇게 말씀 나누지 않는 부분에서 지나갔습니다만 사무엘상 21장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놉은 기브아와 예루살렘의 중간점 되는 곳이었고요. 어쨌든 곡절 끝에 다윗은 이 놉 땅을 지나서 사해가 있는 동쪽, 그러니까 저쪽 그 지중해 쪽 반대쪽 동쪽 사해 방향으로 좀 가다가 다시 방향을 남쪽으로 틀어서 그러니까 사해 쪽으로 가지 않고 사해의 옆쪽, 그러니까 사해 약간 사해의 그 서쪽 연안 지역으로 들어갔는데 여기를 유대 광야라고 부르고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사역했던 곳이, 주로 세례 요한이 사역했던 곳이 유대 광야 이 지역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유다 광야는 말씀드린 대로 그 사해 서쪽 연안에 펼쳐진 좀 길다랗게 펼쳐진 광야인데요. 그 남북 양 끝에, 그러니까 그것은 사해, 말하자면 사해의 남북 양 끝이라고 보아도 되겠는데, 그 남북 양 끝에 중간점 되는 지점에, 유다 광야의 중간점 되는 지점에 엔게디가 있었습니다. 사해에 아주 인접해서 엔게디라는 곳이 있었고요. 그곳은 이제 골짜기이면서 동굴이 많이 있어서 험한 지역이었지만 또 샘이 솟아나는 그런 지형이어서 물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부족하지 않은 곳이고, 그래서 다윗이 숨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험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다가가지는 않고 물도 있는 그런 곳이어서 도망자 다윗에게는 숨기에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이 다윗이 엔게디에 거주한다는 소문을 듣고 사울은 다시 이제 다윗을 뒤쫓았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동굴에 들어가서 변을 보기 위해서 앉았다가 나왔는데 마침 다윗이 은신한 동굴에 들어갔기 때문에 다윗은 그때 사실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고 그의 겉옷만 살짝 베었다가 나중에 사울이 떠난 후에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그 모든 사실을 이렇게 사울에게 알렸습니다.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죽이지 않았다는 이 굉장히 험악한 그 추격전에 대한 서글픈 심정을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은 그 절반은 진심이고 절반은 넋이 나간 모습으로 약간은 좀 사람이 좀 실성한 사람처럼 울부짖으면서 이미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은 다윗 너라고 시인하고서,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이것으로 완전히 그 다윗을 쫓는 일을 거두어들인 것은 아니지만은 다윗으로서는 이 일을 통해서 상당한 여유를 얻었고 또 좀 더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규합할 수 있는 여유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다윗의 사건이고요. 이 사건을 우리에게로 돌려보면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사울이라고 말했지만, 여러분 좀 더 우리가 예수님의 심정을 따라서 생각해 보면 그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형상을 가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사람 중에 그 누구라도 하나님 형상을 가졌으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의 목숨이나 삶을 존중해야 할 것이고, 그런 면에서 그 원수를 사랑하는 예수님 말씀을 잘 쫓아야 할 것입니다. 그 원수를 사랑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좀 다른 문제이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의 모든 목숨과 삶을 우리가 존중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런 것을 우리의 어떤 삶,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그 아주 그 진지한 명분을 삼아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자의 삶이다 하는 것을 오늘도 깨닫게 됩니다. 무엇이든 잘 해보려고 한다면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마음도 들기 마련이지만, 때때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쏟아붓는 자세로서 이렇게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말씀을 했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에 충실한 자세도 이런 때 나와야 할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요. 그리고 함께 14가지를 제가 4가지로 줄여서 말한 그 4가지 악행을 삼가는 것도 우리가 함께 사람들에게 늘 그렇게 사람들을 지키는 나의 자세로서 이렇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음행하는 일, 미신을 믿는 일, 그리고 싸우고 방탕하는 일을 멀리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을 지키고 돌보는 그런 사람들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심정으로 사울을 지켜주었나 하는 그것을 오늘 우리는 우리가 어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성령의 열매 맺는 자들로, 또 성령이 금하는 악행을 저지르지 않는 자들로 살 것인가, 이렇게 약간은 좀 적용을 달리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사람을 지키는 것으로, 성령을 따르는 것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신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로서, 세상을 돌보며 교회를 지키는 자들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다윗이 참 그 진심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을 때 그것을 오늘날 신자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돌아보는 재료로 삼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하겠다, 그런 생각을 오늘 말씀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을 살피며 진정한 신자들로 살기 위해서 성령의 사람들로 살아갑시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